사도행전 9장 23절에서 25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여러 날을 똑같이 행하였다. 유대인들은 그 자신을 죽이기로 결정했다. 사울은 여러 날을 다메섹 회당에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 그리스도라고 똑같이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회당에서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울은 어두운 세상으로 빛을 본 사람, 어두운 세상으로부터 빛을 본 사람입니다. 사울은 유대인들의 전통을 따라 하나님의 그 뜻으로 세상을 보지 못했었습니다. 사울은 자기 지식으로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세상을 판단하고 정죄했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에서 하나님 나라는 하늘에서 내리는, 다메섹에서 하늘에서 내리는 빛으로 그 눈을 뜨고 있으나 볼 수 없는 사람이 되었고, 하늘에 내리는 그 빛으로라고 그럴까요? 그 빛으로 그 눈을 뜨고 있으나 볼 수 없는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의 안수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계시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아멘. 그러므로 사울은 유대인의 모든 전통의 지식을 새롭게 정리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정리했단 말은 유대인들이 성경 해석을, 유대인들의 성경 해석을, 유대인들은 이렇게 새롭게 했다. 유대인들은 성경 해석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해석하지 않고 장로들의 유전을 따라 해석함으로 오해한 내용을 새롭게 정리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로 세우는 사람이 되었다 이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로 세우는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그 뜻을 바로 세우는 사람이 되었다. 이를 위해 주님은 사울을 이미 선택한 사람이라고 사도행전 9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예수를 핍박하는 자에서 예수 때문에 유대인들의 공격을 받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의 계획이 사울에게 알려졌습니다. 그 자신들의 계획이요. 유대인들이죠. 그러므로 또한 그들은 성문을 밤과 낮으로 지켰습니다. 그들이 그 자신을 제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사울을 은밀하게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지만 이 계획이 사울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한 것을 사울이 알았다는 것을 알고 사울이 도망가지 못하게 성문을 밤과 낮을 지켰습니다. 유대인들은 사울을 꼭 제거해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5절 그러므로 그 자신의 제자들이 밤에 그들은 그 성벽을 통하여 그 자신을 광주리 안에 달아 내렸다. 그들은 제자들입니다. 제자들. 사울의 제자들일 수 있어요. 사울은 다소 사람이라고 증거합니다. 다소 사람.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다소라는 말은 헬라어 탈소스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평범한 광주리를 의미하는 단어와 동의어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서 드러내고 있는 단어들 의미를 생각하면 사울이 다소 사람이란 의미가 광주리에 담겨 탈출하게 될 것을 미리 계시하고 있다는 엉뚱한 생각, 제 생각을 한번 해본 거예요. 자, 이제 구약의 모세와 사울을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왜냐하면 모세 못지않게 하나님 말씀을 많이 기록한 사람이 여기 지금 사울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뭐 바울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구약에서 모세는 갈대아 광주리에 담겨 라인강에 버려졌죠. 그리고 애굽의 공주 손에 건진바되어 애굽 왕궁에서 40년 동안 자랐습니다. 애굽의 모든 학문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간을 살았습니다. 광야에서 삶을 익혔습니다. 광야의 삶을 익혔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그 도구로 40년 동안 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세 오경을 기록하였습니다. 다메섹에서 광주에 달려 성벽을 통과한 사울 역시 학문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많은 성경을 기록한 사람입니다. 모세와 사울 이 두 사람의 다른 점은 모세는 물이 들어오지 않는 역청을 바른 오목한 광주리라면 사울은 평평한 광주리죠. 그리고 이같이 다르게 표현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의 전통을 정리한 사람이라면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백성의 그 마음에 평탄케 하는 원리를 정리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사울이 광주리를 통해 그 어두운 세상으로부터 그 빛으로 새롭게 되어 출발했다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정리하면요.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유다 안에 있던 사울은 다메섹에서 새롭게 거듭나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23절에서 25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 제자들이 성벽을 통해 사울을 광주리에 달아 내렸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